오늘은 저의 약속이 있는 날입니다. 준비를 해야 돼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찹찹찹. 이렇게 사람이 돼서 돌아왔어요. 오늘 약간 화장 뿐만 해도 약간 가면 갈수록 약간 분장 실력이 느는 기분이기도 하지만 오늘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친구들이랑 술 약속이 있어요. 근데 연습하러 갔다가 2시간 하고 이제 술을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 07들끼리. 그래서 짐을 싸야 됩니다. 제 립이랑 안약, 핸드크림까지 이렇게. 제일 중요한 거 바로 이겁니다. 이게 컨디션 키트인데 요거는 컨디션 제로 신상 메론소다 맛이고 이걸 열어보면 짠! 요렇게 다들 아시죠? 이거? 성인이신 분들, 심지어 갓 07 분들은 한 번쯤 1월 1일에 꼭 드셔보셨을 법한 컨디션 스틱입니다. 이렇게 네 가지 맛이 이렇게 들어있고 아주 귀여운 친구가 있었죠? 짜잔! 베베더 오리 키링입니다. 이 키링이랑 메론소다 맛 컨디션 네 가지 맛 스틱, 젤리 스틱 이렇게 키트에 들어있거든요. 요거를 오늘 챙겨갈 겁니다. 요걸로 술게임을 할 수 있다고 해요. 근데 또 이제 술게임도 막 항상 하던 것만 하면 약간 재미없잖아요? 그래서 요 친구를 가져가서 새로 해보는 또 몰랐던 술게임까지 해보면서 오늘 술 약속 누구보다 재밌게 즐길 겁니다. 이 키트만 있으면 걱정도 없이 재미를 챙길 수 있기 때문에 이걸 오늘 꼭 들고 갈 거예요. 이 키트를 그냥 통째로 제 가방에 다 넣고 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가방 싸기 끝! 이따 술 약속 나가서 야무지게 한번 제가 또 놀겠습니다. 술집에 도착! 도착! 연습 끝나고 술집 왔습니다. 4명이요. 아, 네. <laughs> 도착! 술집에 왔고요.
잔은 어떻게 해드릴까요?
3개씩 주세요.
세 개씩.
네. 내가 술자리가 우리가 생각보다 어색하잖아. 재밌게 하려고 이걸 갖고 왔어.
뭐야?
어때? 귀엽지?
귀여워. 뭔데? 펭귄이야?
컨디션 다들 알긴 하지?
아, 나 해소제 그것만 마셔.
너무 유명하지. 그치? 아, 진짜? 어, 나도 젤리만. 이거 이렇게 네 가지 마시고 이거 먹어볼 사람.
나! 뭔데? 뭔데?
메론소다.
나.
먹어볼래?
나.
이게 스파클링이거든?
응.
아, 되게 상큼해. 무슨 맛 먹을래, 너네?
나.
나 자두. 야, 컨디션만 맛있어. 그린 애플. 아, 너 이거 먹고. 와우.
컨디션만.
컨디션 맛. 짠.
그린애플 맛.
그린 애플 맛. 오.
짠. 어때?
마이쮸 같아, 마이쮸.
아, 달달해?
완전 달달하고 깔끔해.
그 맛?
근데 이거 한 번 마셨는데 상큼하고 맛있다.
맛있어?
더, 채, 짠. 그린애플 짠.
먹어봤어? 이 맛 먹어볼래? 끊어서 알아서 빼.
근데 알지? 이거 저 컨디션 이거 먹고 안 먹고가 진짜 중요해.
맞아.
원래 그 맛이랑 똑같아. 인간 추루.
뭐?
메론소다 맛이랑 똑같아.
섭섭함이 없네. 그래? 응. 젤리라 좋지 않아? 젤리라 우리가 많이 먹으니까. 컨디션이랑 망고 맛이 이렇게 제로로 리뉴얼이 됐거든요? 그래서 약간 당 걱정 없이 요즘 또 제로 콜라랑 막 이런 제로 음료 많아지잖아.
맞아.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제로로 나오니까 확실히 07년생들이 많이 찾는 제품이긴 해요. 오! 꽤 많은데? 짠! 그런가?
일단 먹어야 돼. 일단 맛있거든.
귀여운 내 친구.
안녕하세요, 귀염둥이에요. 언니 오빠 저랑 사겨요.
오케이. 이게 베베더 오리 키링이거든요? 가방을 폰에 tagging을 할 거예요.
귀여워.
귀엽지?
너무 귀여워. 뽀뽀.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떠요. 술자리 랜덤 게임이라고.
아, 귀여워.
이거 눌렀을 때 내가 하면 돼.
눈치 게임.
좋아요. 우선 이걸 먹고 해봅시다.
네. 네. 있어?
짠. 아, 뜨거.
찍었어?
짜라란 짜라란.
아, 너무 맛있어.
근데 더 시원하다. 해볼게요, 여러분. 한 명씩 누르자.
오케이, 나부터 누를게.
오케이, let's go. 다 같이 원샷.
다 같이 원샷.
됐다. 어? 먹이고 싶은 사람 지목.
얘네들 원샷 했으니까 나이가 마실래요. 나이 마셔. 아니, 짠한다. 내가 다 멀쩡한 애가 먹여.
다음 돌릴게요. 구독주 나왔거든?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먹기.
나이스! 가위바위보! 뽀!
369.
17! 오렌지?
어, 바꿔.
가볼까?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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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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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케이. 당근, 당근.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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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바니, 바니. 와!
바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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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니,
바니, 바니, 바니. 야, 물 너무 잘, 너무 잘. 이야. 손병호 게임 걸렸어요. 염색 안 한 사람 주먹.
요 베베더 오리 키링 있잖아요, 여러분. 지수에게 줄 겁니다. 선물로. 이렇게 달아주겠습니다.
귀여워.
짠! 좋아요.
이거 꿀템. 이거 막 친구랑 여행 가서 이거 하나면 걱정.
완전 꿀템. 완전 진짜.
No. No.
이제 다 해산했고요. 집 가서 마무리를 찍겠습니다. 짠! 다음날 아침입니다. 오늘 제 컨디션 아주 좋아요. 완전 최상이에요, 최상. 어제 제가 친구들이랑 술 약속에 갔잖아요. 요 키트를 들고 갔거든요. 요 컨디션 덕분에 술게임도 해보고 어제 완전히 완벽한 술자리였습니다. 이 키트 20살에게 필요한 필수템이에요. 술자리를 훨씬 재밌게 만들어준 요 키링에 효과 입증된 숙취해소제까지 다 주는 요 20살 술자리 필수템 키트 어때요? 진짜 20살 술자리에는 꼭 필요하겠죠. 제가 또 우리 뮤블리 여러분들이 위해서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07년생, 올해 20살이면 진짜 누구나 참여 가능하니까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 참고해서 꼭 참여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에 약간 부끄러운 저의 술 취한 모습이 담기긴 했지만 여러분들만 보는 걸로 하고, 그래도 지나친 음주는 건강에 좋지 않으니까요. 언제나 조절하면서 적당히 먹길 바랄게요. 07년생 여러분. <laughs> 그럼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